안녕하세요. 호주에서 한국 분위기 물씬 나는 한인타운 5곳 지금부터 빠르게 소개할게요. 첫 번째는 시드니의 스트라스필드. 한인 상점, 맛집, 카페가 가득해서 리틀 코리아로 불려요. 김밥 한 줄 사서 공원에서 먹는 맛 최고죠. 두 번째, 멜버른 캠버웰. 한인 마트랑 BBQ 맛집이 유명해요. 주말이면 한국 교민들로 북적북적, 집밥 느낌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. 세 번째는 브리즈번 써니뱅크. 한국 과자부터 떡까지 없는 게 없어요. 한인 커뮤니티도 활발해서 친구 사귀기 딱 좋아요. 네 번째, 퍼스 노스브리지. 한식당과 한국식 디저트 카페가 많아서 배고프면 무조건 여기로. 김치찌개 한 그릇이면 힘이 나죠. 마지막은 골드코스트 서퍼스 파라다이스. 해변 근처에서 불고기 먹으며 한국 느낌 낼 수 있어요. 관광객도 교민도 사랑하는 곳. 호주 한인타운 5곳 어때요? 한국 그리울 때 딱이죠. 좋아요 누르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